여러분, 공부를 안 하면 공장 가야 된다, 이런 말씀 어르신들한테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말 틀린 말입니다. 최근에 중국의 한 공장에서 직원이 이만 명이었거든요. 근데 로봇을 도입했어요. 몇 명 남았을까요? 백 명 남았습니다. 나머지 만 구천구백 명은 집에 갔습니다. 제가 전공이 원래 기계항공공학부입니다. 십 년 전쯤에 현대차 아산공장에 견학을 갔었어요. 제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그때 이미 자동차를 로봇들이 만들고 있었습니다. 백 퍼센트 로봇이 합니다. 지금 자동화율이 구십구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길거리 한번 보십시오. 길거리 널린 게 에이티엠기죠. 이 에이티엠기 옛날에 누가 했을까요? 여러분, 전부 사람이 하던 겁니다. 다 일자리였다고요. 앞으로는 이런 어떤 단순 반복적인 업무들은요, 전부 로봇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트에서 혹은 뭐 편의점에서 계산하는 이런 어떤 직업들 거의 사라지게 됩니다. 심지어 여러분 자동차 운전하는 것도요 거의 없어질 거예요. 지금 보신 여러분들의 후손들은요, 사람이 자동차를 운전하던 시절이 있었다고요? 하면 진짜 깜짝 놀랄지도 모릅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사람은 운전이 서툴 수도 있고요, 술 처먹고 막 운전하고 막 졸면서 막 운전하고 이러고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위험천만하니까 사람이 하면. 구글 주행 자동차가 있어요. 백육십만 킬로미터를 달렸거든요. 단 한 번의 사고도 없었습니다. 참고로 서울에서 부산까지 거리가 삼백구십 킬로미터거든요. 서울 부산까지를 사천 번 이상 왕복하면서 단 한 번의 실수도 없었다고. 여러분들 로봇이랑 경쟁해서 이길 수 있습니까? 얘네들 인건비도 안 줘도 돼요. 엄청 힘든 일도 합니다. 아프지도 않아요. 휴가도 없습니다. 스마트폰 뭐 하면서 딴짓하지도 않습니다. 이제 배운 게 없고 돈이 없고 이러셨던 분들이 할 수 있었던 단순 반복적인 일자리들 다 빼앗기게 되면요, 진짜 우리가 말하는 소위 말하는 양극화가 진짜 최악으로 치달아서 사회가 진짜 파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옥스포드 대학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 이십 년 뒤에 미국의 일자리의 사십칠 퍼센트가 사라진다고 했어요. 이건 미래에 있을 이야기가 아니라요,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지금 시대의 일입니다. 우리 사회는 혹은 우리 교육은 지금 대책이 있습니까? 생각이나 하고 있는 걸까요? 항상 인류의 역사는 엄청나게 큰 위기들이 닥쳐왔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엔 또한 굉장히 큰 기회가 도사리고 있었어요. 여러분들은 이 기회를 잘 잡아서 여러분들의 꿈을 정말 크게 크게 펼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또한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릴 거예요. 항상 여러분들 곁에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공부를 안 하면 공장에 가야 된다, 그런 시절은 이미 끝났습니다.